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시골에서 얻어온 young radish 열무를 가지고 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절이지 않고 열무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절여서 하면 너무 질기니까 이렇게 절이지 않고, 이건 유기농 열무예요. 이렇게 열무 있고요. 그 다음에 재료는 이건 마늘, garlic 한 통인데 둘, 넷, 여섯, 7 cloves garlic, 마늘 7쪽 있고요. 이건 ginger half, 반톨 조금만 있고요. 생강은 조금만 넣어도 돼요. 생강 있고요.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 있고요. 이건 soy sauce, 아니 <laughs> fish sauce, 멸치 액젓이에요. 그리고 약간의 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brown sugar, 설탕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열무를 썰어 보겠습니다. 열무가 young radish. 열무는 보이나요? 이렇게 길이를 맞춰 주시고요. 앞에 부분은 잘라내시고요. 이렇게 해서 너무 길면 먹기 힘드니까 이 정도 한 1, 2, 3, 4cm 정도 해서 썰어서 4cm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5cm, 4, 4cm 길이로 이렇게 열무가 절여서 하면 질겨지니까 이렇게 절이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할 거예요. 또 한 줌 이렇게 길이 맞춰 주시고요. 앞에 이렇게 된 거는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간이 잘 안 가니까 톡톡톡톡 두들겨서 길이 맞춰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4cm 한 젓가락에 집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4cm 담아주시고요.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 해서 앞에 조금은 잘라내시고요. 자, 톡톡톡톡 해서 앞에 붙은 부분은 다 잘라내시고요. 이렇게 4cm, 4cm, 이렇게 4cm. 와, 많다. 이렇게 이거 절이면 반밖에 안 돼요. 이렇게 절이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놓으시고요. 하고 정리 좀 하고 갑시다. 자, 이제 이건 진저 생강이에요. 생강은 얇게 얇게 슬라이스해서 다져주세요. 이렇게 잘게 다져주시고요. 이렇게 잘게 다졌으면 그 다음은 생강을 밑에 조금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갈릭, 마늘 하나 넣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생강, 진절 조금 넣으시고 마늘 약간 넣으시고요. 하나 넣으시고 또 진절 Garlic, 마늘 이렇게 짜면 생강이 보드랍게 잘 나오거든요. 그냥 하면 두드러지니까요. 이렇게 해서 생강, 진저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이렇게 garlic 이렇게 하면 잘 쉽게 짜줄 수 있어요. 생강만 짜면 섬유질이 강해서 잘 안 짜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늘 넣어주시고요. 이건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양념 버무려서 하면 번거로우니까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주시고요. 그다음 이건 soy sauce, 아니 <laughs> fish sauce, soy sauce가 입에 익었네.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너무 많이 넣으면 향이 너무 강하니까요. 자, 그 다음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1 tablespoon 솔솔 뿌려주시고요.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1 붙었다. 2, 3, 4. 이건 절이지 않았으니까 4큰술 넣어주시고요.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 1, 2, 3, 4, 5, 6, 7, 8, 9, 10. 10숟가락 넣어주시고요. 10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버무려 가면서 다시 양념 넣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갈아보고요. 이렇게 해서 살살 버무려서 김치통이에요. 이렇게 장갑 끼시고요. 들어갈 거 다 들어갔죠. 자, 이렇게 닦아 놓고요. 살살 달래듯이 살살 버무려 주세요. 앞부분에서부터 살살 이렇게 해서 고루 애기 다루듯이 살살 버무려 주세요. 안 그러면 풋내가 나니까요. 이렇게 해서 대강 버무려서 통에 담아 주시면 돼요. 이렇게 솔솔솔솔 솔솔솔솔 솔솔 이렇게 해서 통에 담아 주시고요. 고춧가루가 약간 더 필요하면 켜켜로 한번 뿌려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담아 주시고요. 고춧가루 여기 한 큰술 더 넣어 주시고요. 여기도 한 큰술, 두 큰술. 버무려 가면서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하면 자기가 수분이 빠지면서 버무려지니까요. 자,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쉽게 열무김치 만들 수 있어요. 다 됐습니다. 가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대강 버무렸습니다. 이게 자기가 풀이 죽으면서 간 잘 어우러질 거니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커버 뚜껑을 덮으신 다음 2hour, 2시간 후에 한번 이렇게 뒤집어 2시간 후에 어느 정도 이렇게 열무가 조금 절여졌으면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temperature 실온에서 2hour, 2시간 두었다가 한번 뒤집어서 냉장 보관해 주세요. 다 됐습니다. 열무김치, young radish kimchi 다 됐습니다.